붙잡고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바벨론으로 끌려간 거거든요. 약속을 잡고 갔어요. 약속을 잡고 갔는데 하나님이 거기서 역사를 시작하시거든요. 렘넌트들은 다른 거 많이 할 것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부터 잡으시기 바랍니다. 언약이 체결돼야 돼요. 언약이 없으면 내 거 아니거든요. 들은 거지, 부모님 거지, 목사님 거지, 내 거가 아니거든요. 내 거로 언약을 잡으셔야 실제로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너는 파수꾼이다. 파수꾼입니다. 쉬면 안 됩니다. 쉬면 안 됩니다. 뭐를? 기도를. 영적인 생각을 계속 영적인데 깨어서 기도하면 여호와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하나님이 쉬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쉬지 않고 일합니까? 제한이 있는데 하나님이 쉬지 않도록 기도해라. 그리고 망대를 높이 세워라. 망대가 어떻게 세웁니까? 강단 잡고 묵상하는 집중 기도하는 게 망대거든요. 그게 바로 파수꾼들이 하는 일입니다. 대로를 만들고, 자꾸 돌에 걸리면 넘어지잖아요. 대로를 만들고 만민을 위해서 길을 깃발을 들어라. 렘넌트들은 한마디로 뭐하냐? 세계를 지켜라. <laughs> 예전에 우리 만화 영화 보면은 막 그 로보트 태권브이라든가 뭐 그레이트 마징가라든가 막 나오면 전 세계를 지키는 막 로보트 정의의 막 사자들이 다 뭐 노래는 많이 잊어버렸다 막 전 세계를 지키는 로보트들이 나오잖아요. 여러분이 전 세계를 지킬, 다음 시대를 지킬 Remnant Summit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언약으로 붙잡고 가야 됩니다. 그러면 렘넌트들이 오직 한 길밖에 없습니다. 그게 영적 서밋입니다. 제일 처음에 정확한 언약을 잡아야 돼요. 언약이 정확하지 않으면 하나님하고 나하고 역사가 안 일어나요. 왜 역사가 안 일어나요? 약속을 안 했거든. 우리 약속 안 하고 저기 서울역에 가서 그냥 열 시간 동안 서 있으면 그 사람이 와요, 안 와요? 안 와요. 그래서 일 년을 서 있어도 그 사람은 안 와. 약속이 돼 있으면 가면 오자 만나잖아요. 하나님하고 나하고 약속이 안 돼 있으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교회 다녀도 역사가 안 일어나요. 약속을 잡아야 돼요. 그게 믿음이거든요. 약속을 체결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그래서 하나님의 정확한 약속 이삼칠 땅끝까지 내 증인 되라. 세계복음화 해야 된다. 오직 그리스도 가지고 세계복음화 해라. 이 약속을 잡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그러면 이제 약속을 잡았으면 뭐 해요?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약속했으면 서울역에서 만나기로 했으면 서울역을 가야 되고, 동인천 약속했으면 동인천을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 가는 게 바로 이겁니다. 오직 한 길이 영적 서밋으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서 서밋 돼야 되냐? 그 현장입니다.
어느 현장도 상관없습니다. 그 현장의 서밋으로 가면 됩니다. 창세기 삼십구 절에 삼십구 장에 모세, 요셉이 노예로 갔지요. 노예로 갔는데 거기서 어떻게 했어요? 서밋으로 가버렸어요. 하나님과 함께 하심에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냥 보디발이 봐버렸어요. 노예로 갔는데 영적 서밋으로 가니까 실제 서밋 갑니다. 어느 현장이든지 거기서 여러 렘넌트들은 서밋 하세요. 사장님이 어떻고 저 선배가 어떻고 누가 어떻고 누가 어떻고 서밋 아니에요. 누가 어떻고 누가 어떻고 이미 서밋 아니에요. 교회에서 누가 어떻고 누가 어떻고 누가 어떻고 맞아요. 맞는 말이 이상한 사람 천지야. 근데 서밋은 아니에요. 시험 들지 마세요. 맞는 말인데 시험 드는 건 서밋 아니에요. 영적 서밋부터 먼저 하세요. 사울이 그랬거든. 사울이 현장에 실제 왕이잖아요. 왕인데 이게 서밋이 아니라 불안해. 막 이 자리 지켜야 되는데 내 아들이 왕 해야 되는데 저 다윗이 마음에 안 들어. 뭐가 어때 뭐가 어때. 계속 시기 질투 미움 원망하다가 그냥 귀신 들려갖고 그냥 왕자리에서 밀려나 버리잖아요. 요셉이나 다윗이나 이런 사람들은 불평했다는 말이 없어요. 겸손하게, 다윗도 겸손하게, 요셉도 겸손하게, 다니엘도 겸손하게 영적 서밋을 유지했는데 노예로 갔는데 서밋 되어버립니다. 출애굽기 오 장에도 보면은 모세가 다른 거 아닙니다. 진짜 영적 서밋으로 갔는데 불가능하잖아요. 출애굽을 어떻게 합니까? 출애굽을 해요. 열 가지 기적을 일으키면서 피의 비밀로 기적을 일으키면서 나옵니다. 그런데 반대로 고라나 다단이나 그 외에 수많은 전부 다 육십만 대군 다 하나같이 어떻게 나오면서 계속 불평, 불만, 원망 계속 하면서 그냥 불평, 불만, 원망 한 대로 그대로 몰아버려서 다 죽잖아요. 그 현장에 나왔는데 서밋이 아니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 서밋 되면 삼 년, 육신 서밋까지 갑니다. 사무엘이죠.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에 뭐라고 나있냐? 하나님이 사무엘과 함께 하셔서 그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니라. 아직 어린 렘넌트예요. 아직 어린아이예요. 근데 이 아이가 언약궤 옆에서 영적 서밋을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잖아요. 하나님과 함께 하잖아요. 이 진짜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을, 집중하는 시간을 계속 누렸는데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서밋을. 그래서 결국은 서밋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알아봐요. 아이고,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임하셨네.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시네. 사무엘 말에 온 백성, 뭐 어른이고 장로님이고 없어요. 다 그냥 복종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게 서밋이에요. 서밋 누가 하냐? 그 사람이 진짜 육신 서밋까지 갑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에는 다윗이죠.
다윗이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그날 이후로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성령 충만을 받은 거예요. 그러자 바로 이어서 어떻게 해요? 사울 왕에게 귀신 들려 있거든. 그 사울 왕의 귀신을 꺾어버려요. 귀, 악신이 떠나가 버립니다. 성령 충만을 받으면 악신이 먼저 떠나가게 돼요. 그리스도 이름 내가 가득 가지고 있으면 흑암이 먼저 무너집니다. 그래서 골리앗 그 다음 장에 골리앗 박살을 내버리잖아요. 성령 충만 받지 않으면 잘못 나갔다 죽어요. <laughs> 내 목숨이 날라. 골리앗이 아니라 내가 죽잖아요. 진짜 영적 서밋 되고 성령 충만되면 시간표가 오면 담대함이 생깁니다. 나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간다. 흑암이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오바댜도 열왕기 십팔 장에 살고 죽는 그 시간에 어떻게 해요? 선지자 백 명을 숨겼어요. 영적 서밋이 아니면 결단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오바댜도 그렇고 다니엘 일 장 팔 절 구 절에서도 다니엘도 그 친구들이 다니엘 일 장 초반이거든요. 처음부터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처음부터 서밋으로 결단을 해요. 우리 우상 숭배한 음식, 고기 먹지 않기로. 그것만은 아니죠. 우리 여기서 집중적으로 기도하자. 우리가 정말 우상 숭배하고 여기 포로로 끌려왔는데 여기서도 또 그렇게 살 수는 없지 않냐. 우리 결단하고 뜻을 정하자. 그들이 그래서 정시기도를 한 거거든요. 다니엘이 자기가 어인이 찍혀서 죽는 거 알고도 결단하고 기도하잖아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불에 들어가, 들어가는 거 알면서도 하잖아요. 우상 숭배하지 않잖아요. 결단했는데 불도 이기고 사자도 이기고 다 이기게 됩니다. 서밋은 실제로 이렇게 이기게 됩니다. 서밋 누리시기 바랍니다. 진짜 서밋을 누리면 심부름을 하는데도 서밋이 돼요. 보디발 집에 갔어요. 보디발 집에 갔는데 결론은 보디발보다 더 서밋 돼버렸어요. 또 감옥 갔어요. 간수장보다 더 서밋이에요. 간수장이 네가 알아서 다 해라. 진짜 서밋은 이렇게 돼요. 장관들이 심부름하는 장관들이 그냥 결국은 밑에 가잖아요. 장관들이 요셉 밑으로 가게 되잖아요. 또 바로 왕 앞에 갔는데 바로 왕이 뭐래요? 내가 너보다 높은 건 이 의자뿐이다. 너가 이 나라를 다스려라. 바로 왕보다 더 서밋 돼버려요. 영적 서밋이 육신 서밋을 이깁니다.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벨사살, 다리오 왕보다 더 서밋 돼요. 포로로 끌려갔는데 거기서 더 서밋 돼요. 이 사실을 진짜 믿고 렘넌트들이 서밋이 돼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또 안 한단 말이야. 생각만 하지 말고 실제로 서밋을 해보세요. 해보면 안 되니까 몇 달만 집중해 보세요.
육 개월, 일 년, 이 년 서밋 타임 해보세요. 해보면 이상하게 자꾸 올라가. 자꾸 앞세워져요. 자꾸 자기는 원치 않는 생각지도 않는 자꾸 높은 자리로 올라가게 돼요. 대적들이 자꾸 무너지게 됩니다. 그게 서밋입니다. 렘넌트들은 학업을 하는데도, 학업은 내 미래를 준비하는 거잖아요. 학업을 하는데도 반드시 서밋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이 학업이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이 나올 만큼 해야 돼요. 나는 공부가 안 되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취직? 걱정하지 마. 나 이 다음에 뭐하고 살지? 걱정하지 마세요. 나 달란트는 뭐지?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연락을 찾아도 안 돼. 공중권세 잡은 흑암 때문에 안, 희미하고 혼미하고 될 듯 될 듯 안 된단 말이에요. 진짜로 영적인 서밋. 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너 이리 가, 이리 가, 이리 가 깨닫게 돼요. 하나님이 자꾸 그쪽으로 몰아가시는 게 보여지게 돼요. 그 속에서 렘넌트들이 공부를 해야 되는데 창세기 사십오 장에 요셉은 노예에서 총리로 갑니다. 또 없어요. 노예로 갔어요. 진짜 영적 서밋 됐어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어요. 형통한 자가 되었어요. 누명 쓰고 감옥 갔어요. 거기서 서밋 됐어요. 간수장이 높여줬어요. 거기서 장관들 만나요. 장관들 꿈 풀어주고 꿈 풀어줬어요. 근데 나가서 잊어버렸어요. 몇 년 지난 다시 왕이 바로 왕의 꿈을 꾸고 그 꿈을 풀어주면서 그냥 애굽, 중동 그 세계를 다 살려버리게 돼요. 여러분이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실제로 내가 지금 하는 게 별거 없는 것 같지만 작은 것 같지만 대강하지 말고 이 속에서 하세요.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 그게 바로 그리스도잖아요. 그리스도가 오직이고 유일성이고 재창조의 능력이에요. 그리스도 가지고 실제로 영적 서밋 속으로 들어가면 승리까지 갑니다. 갑니다. 렘넌트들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칠십팔 편 칠십 절 칠십이 절에는 다윗이지요. 다윗은 목동으로 있는데 이미 왕으로 인정을 받아버려요. 목동으로 있는데 학업과 영적 서밋을 같이 하세요. 목동으로 있는데 양을 치면서 하나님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계속 누리거든요. 그때 쓴 게 시편이에요. 소년 때, 나중에 늙어서 쓴 시가 아니고 소년인데 양을 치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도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과 초장으로 인도하시는도다. 사자와 어떤 이빨과 곰의 이빨에서 나를 건져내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계속 임마누엘로 누렸습니다. 학업하는 데 이미, 목동하는 데 이미 왕의 응답을 온 거예요. 렘넌트들이 공부를 하는데 나는 공부가 안 되고요. 나는 바닥이고요. 나는 전문성도 모르겠고요. 나는 지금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다 내려놓고 진짜 영적 서밋 하세요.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거 노루란 얘기가 아니야. 최선을 다해서 하면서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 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길을 열어가십니다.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이 자기들의 업이 그냥 처음부터 서밋의 축복을 누려버린 거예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재능도 하나님이 서밋으로 써버리십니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내가 하려고 했던 길은 안 돼. 내가 하고 싶은 내 전문성은 안 돼. <laughs> 고등학교 삼 년 동안 배운 걸 써먹어 본 적이 없어요. <laughs> 나는 이쪽으로 하고 싶어. 적성도 맞아. 안 돼. 막혀. 계속. 그리고 하나님 다른 길로 인도하시는데 그 길이 바로 복음 전하는 길과 관련이 있게 된 거거든요. 로마서 십육 장에도 보면 십육 장의 사람들 중에서 가이오, 가이오가 교회의 식주인이었거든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업을 가지고 교회, 목회자, 렘넌트, 중직자 위해서 사용했는데 그 업이 최고의 서밋의 업이 돼버린 거예요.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가이오에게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 간구하노라. 영원한 축복. 지금까지도 우리 가이오 이름을 알고 있잖아요. 가이오가 몇 번 했는지는 모르겠어. 근데 교회와 성도들과 목회자의 그 주, 식주인 노릇을 했는데 그 이름이 지금까지 영원히 우리 천국 가는 그날까지 재림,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가이오 이름은 계속 남을 것이거든요. 서밋의 축복은 개 영원하거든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내가 하고 있는 그 업들, 서밋들은 영원히 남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언약을 잡아라. 이삼칠 나라 세계복음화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다. 뭘로? 세, 그리스도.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말씀, 그리스도의 언약을 가지고 세계복음화 해야 된다. 어떻게 방법은 영적 서밋으로 가라. 작은 일 같지만, 심부름하는 것 같지만, 위치가 없는 것 같지만, 능력이 없는 것 같지만 서밋의 축복을 누려라. 그러면 절대 삼강은 절대 망대를 세워라예요. 다른 말로 하면 좀 시대를 앞서가라입니다. 우리는 시대를 뒤따라가거든요. 원래 복음은 시대를 앞서가는 거예요. 어, 복음이 들어간 나라마다 선진국이 됐거든요. 복음이 유럽이 들어갈 때 유럽이 잘 살고 선진국 됐어요. 복음이 미국으로 가니까 미국이 선진국 됐거든요. 복음이 우리나라에 오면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발전하고 얼마나 선진국 대열에 들었던 이 코딱지만 나라가 선진국 됐다는 건 대단한 거거든요. 선진국 됐는데 다시 유럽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한국도 이제 됐어. 복음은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 복음 대충 하고 영적 사실 왜 자꾸 귀신 얘기하냐고 그래요.
좀 고상한 얘기 좀 하지. 왜 자꾸 귀신 얘기하냐고. 사람들이 그래요. 실제로 기독교인들이 하는 말이에요. 영적인 거 이제 그만하고 고상한 얘기해. 그러면서부터 막 급속도로 흑암에 무너져 버리거든요. 시대를 좀 앞서가야 되는데 사 차 산업, 오 차 산업, 이 시대는 굉장히 무서운 시대가 올 거예요. 진짜 우리가 상상도 못한 에이아이라든가 디지털 시대, 또 어떤 그런 시대가 오고 오백만 개의 직업이 없어진다네. 그러니까 너무 직업에 연연하지 마세요. 지금 직업 다 없어질 것이야. 예전에 마트에서 그 캐, 그, 그 있잖아. 키, 캐셔라 그래요? 얼마나 많았어요? 마트에 싹 없어지고 있잖아요. 식당에 종, 뭐 서비스 다 없어져. 이제 로봇이 다 해. 뭐, 그 뭐, 맥도날드 다 기계로 다 해. 앞으로는 사람이 다 필, 모든 직업은 다 없어질 것이에요. 그러니까 직업이 연연하지 마세요. 렘넌트들은. 어른들이야 이 정도 점점 쇠퇴기에 살지만 여러분은 직업에 연연하지 말고 영적 서밋으로 먼저 가세요. 진짜로 기도하고 영적 서밋을 누리세요. 삼 단체는 사 차 산업도 잡아버렸고 오 차 산업도 계속 미리미리 다 앞서가거든요. 삼 단체는 뭐하냐? 네피림 작전을 써요. 네피림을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말로 무당. <laughs> 무당이 귀신이 안 붙으면 해요? 못해요? 못해요. 무당에 귀신 안 붙으면 그 무당 못해요. 귀신 붙어야 하는 거거든. 삼 단체가 네피림이에요. 무당처럼 귀신 접신하지 않으면 못해요. 귀신을 접신해가지고 끌어가는 게 이거거든요. 그게 메타버스라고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가상시대. 여기서 내 맘대로 세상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가상시대는 내 맘대로 돼요. 가상세계는 내 맘대로 된단 말이에요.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꾸며갖고 내가 우리 옛날에 인형놀이 하듯이 <laughs> 소꿉놀이 할 때 내가 내 맘대로 공주도 할 수 있고 뭐 다 할 수 있잖아요. 예쁜 거 할 수 있잖아요. 그런 세계처럼 내가 내 맘대로 하는 시대가 오는데 그게, 그게 정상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 정신병 시대가 분명히 옵니다. 사 차 산업 시대는 인간이라는 게 완전히 실종이 돼요. 인간성이 실종되는 시대예요. 지금도 이미 오고 무서울 만큼 빨리, 올, 빨리 올 거거든요. 그러면 이 오 차 산업 시대는 다 정신병 걸릴 것이다. 다 정신병 올 거. 유럽 다 정신병이에요. 전부 마약해요. 미국? 예전에 유 목사님이 미국에 있는 교회 가면 렘넌트들끼리 이렇게 교회에서 마약을 주고받는데 주일날 마약 주고받고 화장실 가서 마약한대. 근데 지금 우리나라 그래요. 청소년들 아무 때고 치기만 하면 마약 아무 때고 구할 수 있어요. 정말 위험한 시대, 다 무너지는 정신병 시대, 중독 시대가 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뭘 해야 되냐? 진짜로 영적 서밋부터 해라.
진짜 기도부터 해라. 작은 일 아니에요. 여러분이 강단 붙잡고 묵상 집중할 때 백 일 집중 우리 하고 있죠. 작은 일 아니에요. 그거 할 때 벌어지는 일이 성삼위 보좌, 시대 살릴 능력, 우주와 오력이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 시간에. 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공중 권세를 무너뜨릴 제한적 집중을 좀 하자. 우리 렘넌트들이, 어른들은 좀 덜한데 렘넌트들은 몸도 마음도 생각도 돈도 공중권세 잡은 사단에게 다 이렇게 휘둘리고 있어요. 계속 휘둘러요. 몸, 마음, 생각, 특히 휴대폰 안에다 모든 걸 다 집어넣고 렘넌트 다 전부 휴대폰 보고 있단 말이에요. 다 휴대폰 보고 있어요. 다 휘두르고 있어요. 다 무너지게 합니다. 그래서 제한적 집중을 뭘로 하냐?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에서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알고 해봐라 이거예요. 그걸 일삼팔이라고 그러죠. 도대체 성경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남 얘기가 아니고 해라 이거예요. 이걸 하는 게 그게 이제 삼구삼이라는 표현을 하는데 그게 바로 이거거든요. 삼구삼은 성삼위 하나님. 여기 아홉 가지 들어가거든. 예, 다 못 씁니다. <laughs> 아홉 가지. 그래서 삼 시대 살려라. 과거, 현재, 미래 살려라. 성삼위 하나님 세 가지와 아홉 가지 축복으로 삼 시대를 살려라. 이 우주의 능력, 오력을 가지고 살려라. 그게 삼구삼 기도입니다. 필요하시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한적. 제한적은 다른 것 좀 끊고 이리 들어가서 이거 하자 이거예요. 진짜 해방이 되는 선택적 집중을 하세요. 우리 다른 거 집중 다 많이 하잖아요. 다른 거 내려놓고 진짜로 집중하는데 뭘 집중하냐면 좀 치유에다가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 후서 십 장 사 절에서 오 절. 사탄의 망대가 너무너무 우리 안에 든든히 들어와 있거든요. 나, 내 생각, 내 이론, 내 지식, 내 경험, 나라고 하는 육신이라고 하는 세상이라는 것들이 우리 사탄의 망대가 딱 들어와 있거든. 그것을 무너뜨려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높아진 이것들을 무너뜨리는 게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바울이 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 앞에 다 복종하고 내 안에 그리스도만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우리 렘넌트는 사탄의 망대를 무너뜨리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빛을 선전하는 그 선지자로 우리 렘넌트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가는 곳마다 회당으로 갔는데 회당이 뭐 하는 곳이냐? 렘넌트들 공부하는 곳이거든요. 공부하는 동안에 작품을 만들어라. 내 작품 만들지 마세요. 공부해갖고 내 작품 만들려고 연락하는데 내 작품 전에 어떤 사람이 누가 이렇게 보여줬는데 대학교 졸업작품이야. 멋진 졸업작품을 만든다고 만들었는데 그 사진을 딱 보는 순간에 얘 귀신 들렸는데요 싶더라고. 그랬더니 안 그래도 걔 자살했어요. 졸업작품은 다 만들어 놓고 졸업작품 전시하기 전에 걔 자살했어요. 멋지게 만드는데 귀신에게 막 집중하다가 자살하더라고. 진짜 공부 내 거로 하면 안 돼요. 하나 영적 서밋 속에서 세계복음화 언약을 잡고 이삼칠을 보면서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작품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민족 시대가 올 거예요. 우리 이렇게 애들 안 낳잖아요. 하나님의 <laughs> 계획인 것 같아. 왜 이렇게 애기들을 결혼들도 안 하고 애기들도 안 낳을까? 그래야 이제 해외에서 올 수밖에 없어. 예전에는 노동자들이 왔다면 그 다음에 결혼해서 오거든. 이제는 유학생들이 올 거예요. 외국에서 유학생들이 와갖고 눌러 앉을 거거든. 다민족 국가가 될 거예요. 그래서 딱 다민족 그냥 너는 다른 나라야 대안하지 말고 다민족도 품고 다민족이 교회에 오면 충분히 받아들이면서 다민족 다문화로 다시 말하면 이, 삼, 칠을 진짜 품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원니스의 축복을 회복해야 됩니다. 어, 거기서 oneness가 나 혼자가 아니라 아까 했죠. 세 가지 뜰, 후대와 다민족과 또 기도로 치유하는 세 가지 뜰과 이, 삼, 칠, 오천 동족을 살릴 수 있는 치유하고 서밋할 수 있는 업을, 내 업을 찾으세요. 내 업이 내 적성에 맞는 업이 아니고 이삼칠과 오천 종족 치유하고 서밋 세울 수 있는 업으로 찾는 게 최고예요. 근데 그 업이 보니까 부모님의 업 따라가는 게 굉장히 도움되더라고. 부모님 업을 똑같이 하라는 게 아니라 한 단계 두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부모님의 업을 따라가도 좋더라 이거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 정확한 언약 잡아라. 언약 잡았나요? 렘넌트 언약 잡았나요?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예요. 언약 잡았으면 이제 뭐 해요? 영적 서밋 하세요. 매일 하세요. 아침 저녁으로 공부 안 해도 돼. 생명 걸고 하지 마. 영적 서밋 하세요. 그리고 내 학업을 가지고 영적 서밋에서 하면 절대 망대만 세우면 돼요. 좀 다른 거 제한하고 전체 영적인 곳에 선택해서 학업을 하고 거기에 맞는 업을 찾고 작품을 만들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렘넌트 망대 이십오인데 이거 그냥 이렇게 버려버리지 마시고 특히 렘넌트들은 일 년 내내 기도해 보세요. 이걸 가지고 일 년 내내 기도하면 내년에 하나님이 다시 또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볼 수 있고 알 수 있게 됩니다. 어, 오늘 오전에 말씀 제목 뭐였어요?
네? 어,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방법이 없어요. 오직 그리스도, 그리고 오직 복음을 가지고 영적 서밋 기도 할 때에 내가 가진 기능들이 마음껏 발휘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됩니다. 거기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는 아무리 노력해도 되지가 않는다는 사실을 렘넌트들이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의 힘으로 그 보좌의 능력으로 시대 살릴 그 능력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서밋 타임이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영적인 서밋 타임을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옵소서. 영적인 힘을 가지고 내가 가진 업이, 내가 가진 달란트가 서밋의 축복을 누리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교회가 일 년 동안 렘넌트 망대가 일어나고 또 부모님들이 망대가 일어나고 온 교회 망대가 높이 들어 세워져서 빛을 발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